지난 주말 그루폰이 시카고 지역 스타벅스 상품권을 절반 값에 판매해 10만 건 이상을 판매했습니다. 25일 시카고 언론에 따르면 그루폰은 지난 주말 시카고 지역에 스타벅스 10달러 상품권을 절반 가격인 5달러에 내놓아 10만 건 이상을 판매했습니다. 갑작스런 주문 폭주로 그루폰 사이트는 일시 마비됐고 소비자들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성화를 부리기도 했습니다. 스타벅스는 신규 고객 확보 목적으로 social commerce 후발주자 리빙 소셜을 이용한 적은 있으나 그루폰과 손을 잡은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거래 마감 후 그루폰 주가는 전날 대비 5.9% 상승한 5달러 71센트를 기록했고 스타벅스도 0.4% 오른 57달러 30센트를 기록하는 등 두 기업 모두 성공적인 효과를 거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